나마스떼 요가 지도자 다정입니다. 자, 오늘은 삼 분 명상의 육 일차인데요. 오늘은 웆자이 호흡, 우짜이 프라나야마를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가 수행을 계속 해봤다면 어, 수업 시간에 웆자이 호흡이라는 용어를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이 우짜이라는 뜻은요, 어, 명사나 동사 앞에 붙는 접두어 우드, 위쪽으로 또는 음, 분출 팽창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자야라는 것은 정복, 우승, 승리를 의미하는데요. 그래서 웆자이 호흡을 하는 동안에는 폐를 활짝 열고 가슴은 자신만만한 정복자의 모습을 형성하면 됩니다. 어, 그리고 웆자이 호흡의 특징은 어, 입천장에서 느껴지는 바람 혹은 소리를 내 스스로 알아차려야 하거든요. 그게 거친 숨이 아니라 가끔 우리 매트 위에서 어, 수행을 할 때 옆에 수행자가 되게 큰 소리로 이렇게 호흡을 하는데 어, 이것은 조금 잘못된 웆자이 호흡법이고요. 내가 스스로 들리는 만큼의 호흡법. 아주 가벼운 소리만 느껴지면 좋아요. 자, 우리 함께 웆자이 호흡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편안한 자세에서 만나줍니다. 그곳에서 들숨에 척추 한번 곧게 세워내 보세요. 내쉴 때 어깨 긴장 낮춰내고 배꼽은 척추 쪽으로 쏙 끌어당겨 봅니다. 들이마실 때 양쪽 콧구멍에서 느껴지는 바람을 느낍니다. 그리고 입천장에서 느껴지는 소리를 들어보세요. 쿰바카 호흡 멈춤. 그리고 천천히 내쉽니다. 다시 한 번 더 소리 들어요. 쿰바카 호흡 멈춤. 들이마셔요. 브라카 들숨. 쿰바카 멈춤. 레차카 날숨. 복부를 강하게 척추 쪽으로 끌어당겨 봅니다. 자, 마지막 한 호흡. 브라카 들숨. 쿰바카 멈춤. 레차카 날숨.
좋아요. 편안한 호흡으로 돌아옵니다. 자, 우리 오늘 웆자이 호흡 함께 연습해 봤어요. 어, 이렇게 웆자이 호흡은 매트 위에서 수행하는 동안 계속 이어나가면 좋습니다. 너무 강한 들숨과 날숨이 아닌 어, 그 나의 미세한 숨소리를 들어보는 호흡법입니다. 좋아요. 오늘도 당신의 숨이 평온하기를 희망합니다.